송지효, 드디어 긴 머리로 변신했습니다. 최신 사진 떴습니다. 배우 송지효가 긴 머리로 변신한 최신 사진이 공개됐다. 쇼트커트와 비교하면 분위기가 확 달라졌다. 최근 인스타그램에 올린 쇼트커트 헤어스타일 사진, 이하 송지효 인스타그램. 8일 커뮤니티 더쿠에 간만에 긴 머리인 오늘 새로 뜬 송지효 화보라는 제목의 게시물이 올라와 주목받았다. 그야말로 송지효의 팬들이 놀라만한 내용이었다. 여기에는 전날 7일 한 화장품 업체 인스타그램에 공개된 송지효의 긴 머리 화보가 있었다. 송지효는 최근 해당 화장품 업체와 화보 촬영을 진행했다. 현재 쇼트커트 헤어스타일인 송지효가 긴 머리로 변신한 점이 눈길을 끌었다. 화보 속 송지효는 거의 가슴 부위까지 내려오는 긴 머리를 하고 미모를 뽐냈다. 이 내용을 공유한 더쿠 네티즌은 송지효가 붙임 머리를 하거나 가발 쓰고 찍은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. 물론 요즘 머리, 쇼트커트도 너무 예쁨이라고 설명했다. 송지효는 현재 SBS 런닝맨에 출연하고 있다. 애초 긴 머리를 유지하다가 최근 갑작스레 쇼트커트 헤어스타일로 바꿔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. 쇼트커트도 잘 어울리지만 팬들은 여전히 송지효에게 긴 머리가 가장 잘 어울린다고 한 목소리로 말하고 있다. 8일 더쿠 네티즌들의 반응도 비슷했다.